피곤하다는 핑계로 금, 토, 일 계속 운동을 안 했어요. 반성합니다. 월요일 날에는 오랜만에 테니스 치러 갔다 오고 오늘은 운동 오랜만에 잘 하고 왔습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운동을 하는 것 같네요. 맨날 맨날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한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많이 게을러져 버렸습니다. 아, 맨날 맨날 안 그런다 안 그런다 하면서도 반성만 하는 영상이 계속 찍히고 있네요. 아, 열심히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얼마나 봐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노력해서 핑계대지 않는 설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